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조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번에 수능을 마치고 온 학생들에게 짧게나마 메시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다시 한번 2022년도 수능을 마친 고3 재학생 여러분, 그리고 재수생 여러분, 진심으로 고생하셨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이 수능을 보지는 않았고, 이제 일본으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일본에 직접 가서 면접과 그리고 지필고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대학을 진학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필고사를 보고 난 이후에 제가 이름을 쓰지 않고 나왔다라는 거를 그제서야 알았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을 못하였고, 제가 생각했던 대학보다 훨씬 더 낮은 대학으로 진학을 하였는데, 그 계기를 통해서 저는 미국 대학으로 편입을 했고, 그래서 이제 미국 대학에서 공부를 마치고 한국에서 지금 미국 대학교 입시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때 제가 이름을 쓰고 나오지 않은 것이 지금의 어떤 직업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당시에는 제가 과연 이렇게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지만, 만약 그때 원하는 대학으로 가게 됐다라면은 또 이런 기회가 없이 또 지금보다 더 나은 기회를 얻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번에 수능을 보고 온 학생들한테도 물론 본인이 납득하지 못할 점수라든지, 또한 우리가 수능을 좀 잘 못 봐서 굉장히 절망적이고 지금 불안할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있는 일을 계기로 해서 본인한테 또 새로운 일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또 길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도 실망하고 정말 힘도 없고 정말 모든 게 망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또한 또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학부모님도 아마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앞으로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점차 발전해 나가는 하나의 원동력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수능 본 친구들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로 응원하고 있으니 정말 힘내서 다시 힘차게 앞으로의 인생을 같이 또 이렇게 준비해 봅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